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1년 6월 14일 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지난주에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 상승했고요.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10조 고가 논란, 현대차 GBC 부지 땅값이 22조로 2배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7년 전에 너무 비싸게 매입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으나 현재는 2배 이상 올랐습니다. GBC가 완공이 되고 나면 3배 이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자, GTX-A와 GTX-C가 지나고요. 또 위례 신사선이 지나게 되고 영동대로 지하와 잠실 종합운동장의 개발도 완성이 되면 매입가의 4배 이상으로 상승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강남의 중심은 강남역에서 삼성역과 종합운동장역으로 그 축이 옮겨가게 될 것입니다. G7 정상회의. G7 정상이 중국 견제 첫 공동 성명을 했다고 합니다. 신장, 홍콩 인권을 보장해야 된다는 그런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자, G7 국가는요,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일본, 캐나다 등 7개 국가이고요. 여기에서 아시아계는 일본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이번 올해 G7 정상회의에는 한국, 호주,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게스트로 초청이 되었습니다. 자, G7이 중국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고요. 바이든은 중국을 봉쇄시킨다고 합니다. 자, 미국이 주도해서 중국을 강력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삼바, 한미약품, 셀트리온, 독일 백신 깜짝 계약을 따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독일의 코로나 백신을 한국에서 생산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한국의 제약 바이오 업체의 생산 기술력이 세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해상 운임까지 가세를 해서 글로벌 인플레가 크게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상 운임료가 거의 10배 가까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해상 운임이 오르면 모든 제품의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자, 원자재의 종합 선물 세트인 주택의 가격이 전 세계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목재 품귀 현상 풀리자마자 치솟던 가격 한 달 새 반토막이 났다고 하는데요. 다른 원자재 가격도 한풀이 꺾였고 구리도 가격이 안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요가 계속 늘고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안심할 단계는 전혀 아닙니다. 자, 아마존 주 2일 원격 근무, 미국 IT 기업 유연 근무가 확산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매주 최대 3일까지만 사무실에 출근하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원격 근무와 출근 근무의 비율이 5대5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서울에서 집을 장만하셨네요. 대출을 회수합니다. 자, 지금 대출을 해줄 때는 집을 사지 않는다는 그런 각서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대출을 막고 있는데도 이렇게 주택 가격이 상승을 하면 앞으로 대출이 풀리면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무주택자나 신혼부부들에게는 대출 금액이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치솟는 휘발유 가격 1,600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유가가 상승하면 모든 제품의 원가가 상승을 하죠. 운송비의 증가와 석유 제품의 생산 원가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월가 애널 85%가 콕 찍었다. 알파벳 주식을 사라. 네. 미국의 그 알파벳 주식을 추천한 그런 애널리스트가 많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2021년 하반기에는 전 세계적인 주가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기관 외국인 6월 토픽은 기아차, 현대차, 삼성 SDI입니다. 자, 한국도 하반기에는 우량주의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집값 뛰는 고양 위브더 제니스 다시 보자 미분양 숨은 진주. 자, 미분양 됐었던 탄현역에 있는 위산 위브더 제니스가 크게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미분양에 투자를 하는 것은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원자재가의 상승으로 분양가가 1, 2년 후에는 크게 상승할 것이기 때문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7월 1일 3기 신도시 사전청약을 기다리는 지금이 오히려 좋은 기회입니다. 자, 탄현역의 두산 위브 제니스는 2020년 봄과 여름이 좋은 기회였죠. 미분양을 할인해서 팔았기 때문입니다.
GTX 뚫리는 안산 시흥 화성 43,000 가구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안시성의 미래는 밝고요. 화성의 미래는 밝습니다. 수도권에서 가장 젊은 도시이기 때문이죠. 자, 대우조선이 2조 5천억 원 해양 플랜트를 수주받았다고 합니다. 2조 5천억이라니 참 엄청난 금액인데요. K조선이 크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선박보다 플랜트의 부가가치가 훨씬 더 높습니다. LG전자 지구온난화를 막자 스페인의 나무 400만 그루를 심는다고 합니다. 자, 친환경, 그린은 앞으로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될 것입니다. 유한양행 5년 내 글로벌 50대 제약사가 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유한양행은 기업 이념이 매우 훌륭한 회사이고 100년 역사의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입니다. 고령화 시대에는 제약과 바이오의 미래가 매우 밝습니다. 해외여행 기분 미리 내자 기내식 도시락이 인기라고 합니다. 이마트 24라는 편의점에서 이렇게 기내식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만 보아도 해외 여행의 수요가 엄청나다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버거, 파니니, 치킨 너깃까지 대체육 선점에 나선 동원 신세계푸드. 자, 동원 F&B는 미국 비욘드 미트와 협업을 한다고 합니다. 친환경, 그린, 동물보호 등의 트렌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대체육의 미래는 굉장히 밝습니다. 자, 단국대 K바이오 헬스의 주역 25,000명을 키운다고 하는데요. 바이오 헬스는 큰 트렌드입니다. 100세 건강은 전 인류의 꿈이기 때문이죠. 80세 갭투기 남매 전세금 먹튀 세입자 눈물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투자는 결국 망하는 투자입니다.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높은 빌라 투자는 개수를 늘리지 못하면 돈을 벌 수가 없기 때문에 개수가 계속 늘어나고 부채가 더 늘어나는 그런 트렌드가 되는 것이죠. 자, 앞으로 포트폴리오는 아파트가 주가 되어야 하고 빌라는 보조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주식과 원자재를 30% 비중 이상으로 만들어서 비상시에도 전세금을 돌려줄 수 있는 준비를 해 놓아야 합니다. 자, 홍춘욱 존리 한국은행 전문가 투자 꿀팁에 대한 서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는 누구나 경제 공부를 하고 누구나 투자 공부를 해야 합니다. 100세 시대를 넘어서 120세 시대로 가고 있기 때문이죠. 자, 대부분의 사람은 60세가 넘으면 육체 노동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근로소득인 투자를 배워야 노후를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은퇴 후 4, 50년을 투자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투자가 최선의 노후 준비의 방법입니다. 자, 가봉보다 낮은 금융 IQ 10대 금융교육이 시급하다. 신재윤 청소년 금융교육협회 회장님의 말씀인데요. 자, 한국의 금융 IQ가 세계 최저라고 합니다. 자, 한국인은 돈을 터부시하죠. 돈을 좋아하면서 또 돈을 터부시합니다. 그래서 경제와 투자에 무지한 사람들이 많고요. 그래서 사기를 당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녀에게 경제를 알려줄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되겠죠. 자, 창의성 영역까지 넘보는 인공지능. 자, 이제 그 광고까지 AI가 카피라이터로 활약을 한다고 합니다. 자, 로봇과 AI가 인간의 노동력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영역까지 잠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엉뚱한 사람 도장을 받아서 재개발, 이사대책, 위헌의 늪. 네, 이사대책은 굉장히 문제가 많고요. 현실화되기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자, 로봇이 어르신 약을 챙겨주고 말벗이 되어주고 고령층 생활 동반자 에이징테크 열 자식이 안 부럽다고 했는데요. 자, 여기 표를 보시면은 노인이 자살을 선택하는 이유에서 28%가 경제적인 어려움이고요. 또 28%가 건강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56%의 자살의 이유가 가난과 의료비입니다. 가난은 죽음보다 더 두렵습니다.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공부해야 합니다. 자, 삼성 SDI 차세대 전지 양산 임박했는데요. 연내에 BMW에 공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BMW에 공급하는 배터리는 세계 최고 수준의 배터리겠죠. 자, 집도 안 보고 계약, 도봉구 빌라가 동이 난다고 합니다. 오세훈 시장님이 준공업지역 규제를 완화한다는 공약을 했었죠. 자, 준공업지역의 미래는 밝습니다. 정규 강에서 늘 강조하는 내용이고요. 이유는 용적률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자, 프리미엄이 4천만 원인데 500만 원에 다운 계약을 하자니 분양권 양도세 인상 후폭풍으로 이렇게 다운 거래를 요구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불법적인 투자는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현상이 관행이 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실거주 의무 피한 원베일리 전세에 나서 잔금을 낸다고 하는데요. 전세가의 상승이 무섭습니다. 전세가의 상승은 시차를 두고 매매가를 상승시키기 때문입니다.
성수 재개발 4개 구역 속도전 50층 허용에 관심이라고 합니다. 자, 일산의 끝 탄현동에도 59층 두산 위브더 제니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서울에는 59층이 불가능할까요? 왜 서울은 35층에 제한이 되어 있을까요? 서울의 집값을 안정시키는 방법은 3기 신도시가 아닙니다. 초고층, 재개발, 재건축 뿐입니다. 자, 서울 노후 아파트 늘어나 준공 50년 이상만 173개동이라고 하는데요. 해마다 노후 아파트는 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재건축의 속도를 내야 하겠죠. 앞차가 가지 않으면 뒷차는 계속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화성으로 군공항 이전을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된다는 서철모 화성시장님의 말씀인데요. 수원 세류역에 전투비행장이 이전을 하면 수원에는 좋은 소식입니다. 38세의 평균 나이를 가진 화성의 미래도 밝습니다. 자, 일감이 느는데 울산 조선업 구입난에 발동동이라고 합니다. 자, 일감이 늘면 인구가 늘고, 인구가 늘면 주택 수요가 늘고, 주택 수요가 늘면 주택 가격이 상승합니다. 자, 여기까지 2021년 6월 14일 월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